어제 뉴스입니다. 과거사법 통과에 대해 여야가 합의하면서 형제복지원 진상규명의 첫 단추가 꿰졌습니다. 앞으로 해결해야 할 형제복지원 진상규명의 과제를 강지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통과 시련을 견딘 오랜 기다림 끝에 여야가 과거사법 통과에 합의하자 마침내 형제복지원 피해자들의 얼굴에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형제복지원 피해자의 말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에는 국가폭력 없는 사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아직 갈 길은 멉니다. 겨우 진상규명의 첫발을 내디딘 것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과거사법 개정안이 20대 국회를 통과해야 하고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출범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부산 여기저기에 있는 문서를 확보하는 건데 30년 넘게 방치돼 흩어지거나 폐기돼 쉽지 않습니다. 특히 피해자들을 강제 연행해 형제복지원으로 넘긴 경찰 등 공권력의 조직적 개입을 밝혀내는 게 핵심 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형제복지원 피해 생존자 모임 대표 한종선 씨의 말입니다. 검찰에서도 형제복지원 사건에 대해 문무일 총장이 사과를 했고 부산시장도 사과를 하는 이 시점에서 제일 직접적인 경찰만이 우리한테 사과조차 하지 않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산시와 형제복지원과 경찰의 삼각 커넥션 그리고 국가로 이뤄지는 이 부분에 대한 경찰에 대한 강도 있는 진상조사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사망자의 정확한 인적사항은 물론 사체를 부검용으로 팔았다는 의혹 등도 부산의료원과 부산대병원 등의 자료를 통해 밝혀내야 합니다. 박민성 부산시 의원의 말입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사망자면 사망자 자료, 그리고 시체 해부용으로 팔려갔던 부분에 관한 자료라든지 그 기관에 맞게끔 자료 확보를 해야 합니다. 형제복지원 박인근 원장의 은닉재산에 대한 추적과 환수도 필요합니다. 아울러 형제복지원 희생자를 위한 추모 공간 조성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이상입니다.